꼭꼭 약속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꼭꼭 약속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란다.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거란다. 꼭, 내가 꼭 약속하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네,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야. 성령님을 기다리렴.
갸우뚱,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어려웠어요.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서 나에 대해 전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그때였어요. 흰옷을 입은 천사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왜 서서 하늘만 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맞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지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은 제자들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니 제자들은 예수님을 용기 있게 전할 수 있었어요. 성령님은 우리에게도 오셨어요. 성령님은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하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으며 기쁘게 살아가요.